좋은아침 칼럼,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한국 유나이티드문화재단 강덕영 장로님의 종교인과 신앙인 칼럼으로 같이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덕영 장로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눈에 보이는 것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재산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흔히 직장 생활은 힘들고 의미 없는 것이라고 생각해 자신에게 주어진 일만 하고 나머지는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쓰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직장에서 받는 월급, 유형의 재산은 무형의 재산에 비하면 매우 가치가 적습니다. 직장 생활을 통해 사회를 알고 백세를 살아갈 지혜와 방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배운 노하우, 무형의 재산을 가지고 자신의 기업을 일으켜서 수조 원의 기업을 일으킬 수도 있고 또한 직장에서 성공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주어진 일에 주인 정신을 가지고 임하면 직장 상사뿐만 아니라 거래선들, 부하 직원들도 존경을 받습니다. 그 성실함이 바로 세상을 살아가는 자신의 무기가 되는 겁니다. 직장에서 회사에 불평하고 또 주인 정신이 없이 내 받는 월급만큼만 잘하고 가지, 이렇게 냉소적인 사람은 무형의 재산을 얻을 수가 없고 밑에 부하 직원으로부터도 존경을 받을 수가 없고 그 직장에서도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나 자신의 모든 일을 남의 일처럼 건성건성하는 나그네 정신은 아무리 좋은 학식과 배경을 갖추고 있더라도 결국 나의 인격이 점점 깎아낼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하면 보이지 않던 것이 보입니다. 바닥에 떨어진 조그만 핀도 눈에 잘 띄게 되고 쓸데없이 켜서 있는 전등 하나라도 크게 보여 끄게 됩니다. 크리스천의 주인 정신은 더 고차원적입니다. 하나님을 우리 주인이라고 고백했으며 그의 뜻대로 살기로 약속하고 신앙 고백을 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묻고 말씀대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한 사람이 크리스찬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 나의 모든 일에 간섭해 주시고 행동과 생각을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이 신앙인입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크리스찬의 자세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나의 주인 되신 주님, 저를 인도하고 악한 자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해야 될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아침 칼럼, 지금까지 한국 유나이티드문화재단 강덕영 장로님의 종교인과 신앙인 칼럼으로 같이 했습니다.